오늘 단지가 아침 일찍 마실 나갔다가 또 돌아와서는 딱 그저 박스 하나 챙겨줬더만 저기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한번 집중적으로 뭐 하는가 한번 관찰을 해볼까. 조용하게 시간이 가든지 말든지 한번 보자. 오늘 어떻게 무슨 행동하는지. <clears throat> 단지야, 간지럽나 거기가? 응? 간지러우면 내가 조금 내가 긁어줄게. 잠깐만. 보자. 아니, 응, 간지럽나? 응, 그래 그래. 쭉쭉 좀 세게 긁어줄게. 무슨 간지러워서 그러는가 보네. 응, 시원하겠다. <laughs> 시원하지? 응, 그래. 빗질해주면은 네가 털이 조금 멋있어지는 것 같다. 응? 어이구, 또 들어눕나? 그래. 봉규는 커피 한 잔 먹을게. 아이고, 이 파리들이 또 문만 열면 파리들이 와서서 이러면 밥도 안 해먹고 나는데. 커피를 한 잔 마셔보자. 단지 그 박스 안이 좋지? 니 좋아하는 사람이 그 바닥에 박스를 하나 놔주라 해서 내가 놔주는 기라. 근데 내가 다니기는 좀 불편하다. 어? 단지야. 단지 니 집에도 또 하나 또 저기 천 하나 올려놨다. 까만 거. 이제 후끈후끈할 기다. 사우나처럼. 날은 좋은데 날이 쌀쌀하고 할머니 밥도 챙겨드리고 불통 뚜껑도 못 열고 그러면은 낚시터 한번 가볼까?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면 싶으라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 같은 못된 눈물 빗물 되어 가슴에 흘러내린다. 단지야, 낚시 갈까? 응? 단지야, 낚시 갈까? <laughs> 싫어? 그러면 집에 있으라. 난 나 혼자 갔다 올 거다. 니 안 따라온다고 해서 뭐 내가 뭐, 응? 가슴이 꽁 할 줄 알았나? <laughs> 단지야, 커피 한잔 해라, 니도. 자, 커피 한 맛이나 봐봐라. 자, 관심 없지? 자, 싫어? 싫단다, 싫다. 아이고, 싫대. 그럼 내만 먹지 뭐.
단지가 맨날 저렇게 햇바닥으로 털을 관리하니까 목욕 한번 안 씻기도 저렇게 깨끗하구나. 단지는 저 분양될 때 한 달도 채 안 된 애를 데리고 왔는데 그래도 많이 컸다. 많이 컸어. 단지야, 단지야, 응? 단지가 저리 앉았어. 단지야, 니 폴란드어로 반가워가 뭔 줄 아나? Miło mi, miło mi다, miło mi. <laughs> 지구상에 없는 말이 하나 알제? 왕콩콩, 왕콩콩. <laughs> 지구상에 없는 말이고 글이다. <laughs> 왕콩콩. 너와 내가, 응? 암호다, 암호. 왕콩콩 사랑해. 왕콩콩 사랑해. 왕콩콩 사랑해. <laughs> 왕콩콩. 야, 이거 대답은 하네. 나도 사랑이 카나. 왕콩콩. 그래. <laughs> 나레지에. 내일 또 봐. 나레지에. 내일 또 봐. <laughs> 지앵구에 지앵구에 <laughs> 지앵구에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나지에 <laughs> 나나지에. <laughs> 단지야, 노래 한 곡 해줄까? 네 노래. 응? 단지야. <laughs> 털이 쫄쫄쫄 떨리. 또 먹고 잠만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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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물만 먹고 또 먹고 잠만 먹고 또 먹고 물만 먹고 또 먹고 잠만 자고. 어휴, 저 바람이 와 이리 세구나. 비늘이 뚝 들어보죠. 긴장하지 마라. 바람이다. 바람, 바람 카니까 생각나네. 바람, 바람. 김범룡이 바람, 바람, 바람이라고 생각이 난다. 문 밖에는 귀뚜라미 울고 산새들 지저귀는데. 그래, 그런 노래가 있었지. 김범룡. 막걸리 한 잔. 아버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황소처럼 일만 하여도 살림살이는 그 자리. 단지도 노래할 줄 아는가 봐. 내가 노래를 흥얼흥얼하면 꼬리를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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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든단 말이야. 단지는 이제 앞으로 나랑 평생 살아야 된다. 어디, 응? 도망치지 마라. 알았나? 단지 알았나? 응? 꼬리로 답하네. 그런 의미에서 해볼게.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러도 못 잡는 청춘.
그 뒤 생각이 안 난다. 응? 단지야. 가지는 하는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옛날 다 알았는데. 응? 그 뒤에는 또 믿지 마란강. 그 뒤에는 또 생각나네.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단지 거기서 끝까지 그 안에 있을 거가, 네 집에 안 갈 거가, 나 낚시 갈 건데, 응? 응? 단지가 혼자 내 없어지면 니 혼자 자립할 수 있겠나? 참 큰 걱정이네 진짜. 단지야, 아이고. 꽁꽁꽁 꽁꽁꽁 <laughs> 꽁꽁꽁 사랑해 사랑해. 꼬리가 살랑살랑 그래. 아, 단지야, 알콩달콩 이렇게 햇살 속에서 잘 살아보자. 그래.